미션 아르르의 엑스코드.
Mission 오. 에너지를 아낄 수 있는 물건 만들기.
아르르가 메시지를 보냈어.
우와, 아르르!
용사들 안녕! 오늘은 에너지를 아낄 수 있는 물건을 만들어 볼 거야. 지구가 위험에 빠진 이유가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에너지를 낭비한 탓이니까. 우리가 과거의 인류들에게 에너지를 아낄 수 있는 생활용품을 만들어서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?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무동력이면서 일상생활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새로운 도구들 말이야. 물건을 절약할 수 있는 도구. 에너지 없이 생활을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도구 같은 것들 말이야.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물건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토론해보고 현자의 돌을 이용해서 만들어보자. 그리고 다 만들고 나면 우리 함께 모여서 어떤 물건을 만들었는지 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? 그럼 오늘 미션도 화이팅!
어? 뭐지?
아르르, 무슨 일이야?
갑자기 비상벨이 울리네?
지진으로 전기가 끊어지고 불이 날 거야. 탈출? 그거 아무나 하나?
얘들아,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침착하게 행동해야 돼. 어, 우선 이곳은 대피하자. 소방훈련 시작!
응! 비상 비상! 얼른 대피하자!